자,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12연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하는데, 12연기의 시작은 무명에서부터 시작하죠. 그 무명 중에서 가장 끊기 힘든 것이 근본 무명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근본 무명은 비유하자면 우리 머리카락에 붙은 껌처럼 떼기가 힘든 것이 근본 무명입니다. 이 근본 무명을 뗄 수 있어야 우리 번뇌가 완전히 소멸하기 때문에 이 근본 무명을 떼기 위해서는 일단 나라는 생각, 나라는 아상, 이것부터 탁 내려놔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번뇌를 끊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무명에서 어리석은 생각, 어리석은 마음 이런 걸 인연해 가지고 이제 이상한 행동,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 아니면은 불행한 행동 이런 것들이 이 고리를 이어서 시작하는데, 알기 쉽게 K 장녀에 대한 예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K-팝 못지않게 K 장녀도 우리 문화에 좀 유명하죠. 왜냐하면 우리의 그 삶이 과거의 문화적인 전통이나 그런 그 문화 그 자체가 의식작용으로 많은 것이 그 무의식 속에 근본 무명 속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얼마만큼 들어있느냐? 10분의 1은 밖에 나와 있지만 10분의 9는 무의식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K 장녀의 이제 그 <laughs> 문제가 되는 K 장녀를 가스라이팅하는 엄마가 있다면 그 집안은 상당히 갈등과 번뇌가 파도를 치겠죠. 그래서 이 K 장녀의 엄마가 무능하기 때문에 장녀에게 의지해서 많은 일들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심리적으로 남편처럼, 친구처럼, 그 다음에 생활비를 책임져주는 딸로서 늘 그렇게 꾸미고 너는 그런 사람이다. 너는 그렇게 해야 된다. 착한 딸이다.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런데 엄마하고 딸하고 둘만 살고 K 장녀가 엄마만 책임지는 일은 좀 덜 불행한 일이죠. 그 가정에 또 남아선호 사상에 입각해서 오빠가 있다면 오빠가 잘 돼야 엄마가 길을 펴고 살 수가 있고 또 좀 더 경제적으로 나아지기 때문에 오빠를 변호사 시키려고 뒷바라지를 하는데 이 오빠가 계속해서 시험을 합격을 못합니다. 그렇게 하면 이 K 장녀는 끊임없이 많은 그 지원을, 경제적 지원을 뭐 생활비뿐만 아니라 오빠의 뒷바라지를 해야 되겠죠. 그럼 그러다 보면 혼기도 놓치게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어느 날 이제 독립하겠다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울고불고 하죠. 엄마의 근본 무명이 튀어나옵니다. 엄마의 근본 무명이 튀어나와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가스라이팅으로 해서 너가 그렇게 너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너는 지금 효를 해야 될 효녀가 너의 효심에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이제 뭐 생각과 행동으로 뒤죽박죽이 되겠죠. 거기서부터 이제 분별의식의 실체가 생깁니다. 가스라이팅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효행이고 효심이고 효녀고 하는 거지만, 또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그렇게 하면 그것은 효행이 아니고 효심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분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12연기의 고리를 다 거쳐서 내려가면 이제 엄마도 불행하고 딸도 불행하고 그 변호사 시험 공부하는 오빠도 불행하고, 그래서 이제 가정에 분란이 일어나서 마치 지금까지 뒷바라지 해준 그 K 장녀가 모든 것을 잘못한 것처럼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현대 심리학의 그 프로이드의 정신분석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비유해서 보면 이 정신분석학 이론은 뭐 절대적으로 뭐 다 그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일단 무의식이라는 이론은 이 근본 무명하고 상당히 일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신분석학 이론에서 무의식에서 그 이제 있던 것이 의식 위로 올라오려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의식세계에 영향을 미쳐서 문제가 생기는데, 오늘 뭘 하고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것이 그냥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합리적으로 결정하고 하면 되는데, 우리가 그냥 생각하지 않고 하다 보면 모두 전부 다 과거 경험에 영향을 받게 돼 있다라는 거죠. 자, 무의식이라는 것이 우리 인간 모두에게 있습니다. 근데 이 무의식은 의식과 싸웁니다. 싸워서 의식이 좀 많이 배우고 교양 있고 올바른 사람들은 이 의식이 나쁜 생각들을 다 무의식으로 밀어넣습니다. 억압시킵니다. 그 다음에 또 초자아라는 거는 내가 이 어려운 현실, K장녀라는 이 어려운 현실을 잘 극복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초자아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의식과 싸우고 무의식과 싸웁니다. 그래서 나쁜 것들은 다 이제 억압으로 밑으로 내려놓는데 어떤 것이냐 하면 뭐 불행하다든지 뭐 나는 왜 이렇게 사느냐 하는 뭐 그런 그 생각이라든지 아니면 공포 아니면 뭐 어떤 뭐 폭력적인 동기라든지 하여튼 부정적인 의식들이 무의식 속에 업종자로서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것이 이제 어느 날 갑자기 툭 튀어나오면 그것이 이제 근본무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근본무명으로부터 12연기가 시작되었을 때는 우리가 아무리 많이 배우고 교양이 있다 하더라도 이 근본무명이 튀어 올라왔는지 안 올라왔는지를 잘 관찰하지 않으면 거기에 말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의식에서 튀어나오는 것들은 나에게만 문제를 주는 것이 아니라 나를 둘러싸고 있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문제를 주기 때문에 특히 우리가 자성을 깨치려고 하는 데는 큰 적이 되겠죠. 그래서 이 근본 무명을 타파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근본 무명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보면 좀 전에 그 효녀가 이제 내가 할 만큼 했으니까 나이도 30대 후반이니까 난 독립하겠습니다 하게 되면 이제 엄마가 이렇게 하는 거죠. 나를 버리고 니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그래, 남편 복 없으니 자식 복도 없네 하면서 웁니다. 울고 불고 뭐 땅바닥을 치고 하겠죠. 내 팔자야 하면서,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되면 엄마는 자기도 모르게 근본 무명에 있는 업종자가 나와서 그렇게 신세 한탄을 하면서 자식을 비난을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뭐 수행을 하고 잘 배웠다 하더라도 이렇게 되는 상황은 상당히 문제가 심각해서 12연기의 고리를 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12연기의 고리를 다 끝까지 가게 되면 모두가 다 힘들고 슬프고 뭐 고통이고 번뇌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것은 근본 무명이 발단하는 발동을 하게 되면 그게 칠식으로 가서 나는 누구냐, 나는 이렇게 팔자가 복도 없는 팔자다 하는 그런 식으로 부정적인 자아로 이렇게 판정을 내리고, 그래서 땅바닥을 치고 비난을 하고 울고불고 하면 이제 육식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그 연결고리에 가장 고리를 끊어야 되는 것이 이제 근본 무명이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할 때에 우리가 흔히 이게 근본 무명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그 몇 가지의 단서들이 있습니다. 그게 왕년에 내가 어떻게 했는데 이런 거. 중학교 때 뭐 그때 엄마가 어떻게 했는데, 우리 집에서 나를 어떻게 했는데, 뭐 고등학교 때 뭐 누가 어떻게 했는데 이런 거죠. 이런 것이 이제 항상 자기를 합리화시키고 자기를 내로남불할 수 있는, 내가 이랬기 때문에 이렇게 되지 않았냐 해서 늘 남 탓을 하죠. 그런 것이 이제 근본 무명의 발로로 시작해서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해서 그것을 업으로 삼고 필요할 때마다 그것을 자기도 모르게 끄집어내어서 그걸 사용해 가지고 다른 사람을 눌러서 이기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뭐 아무리 박사학위가 몇 개가 있다고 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근본 무명이 조종하는 삶을 살게 되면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자성 깨침은 아주 아주 요원하죠. 계속 괴로움 덩어리로 깡깡 얼어붙어서 세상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아뇩다라삼먁삼보리의 깨침에 대한 게송이 있는데 영가 스님이 쓰신 정도가라는 겁니다. 영가 스님은 천태종으로 출가를 하셔가지고 유마경을 읽다가 이제 깨치셨는데 육조 스님, 혜능 스님을 만나 뵙고 깨쳤다는 인가를 받습니다. 그런데 절을 운영하면서 이제 신도들에게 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중요성을 계속 이야기를 하고 깨쳐야 된다고 하고 하니까 천태종이 추구하는 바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천태종으로부터 비방을 많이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스님이 느끼시는 이 중요성을 게송으로 시조로 뭐 이렇게 쓰셨는데 누님이 그걸 모아서 이제 정도가로 만들어서 713년 이후 지금까지 선종 사상을 대표하는 아주 중요한 문서가 되어서 많은 그 선사들이 반드시 읽어야 되는 필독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가에서 이제 뭐라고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직절근원, 그러니까 그 근원을 바로 직접적으로 확 끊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근원적인 자성을 바로 깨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만약에 우리가 번뇌, 망상 뭐 이런 것이 큰 나무가 있다면 그 나무 가지를 치거나 잎을 따거나 하면 또 다음 뭐 날씨 좋을 때 또 새 잎이 나고, 그죠? 요새는 뭐 겨울에도 날씨가 좋으면 잎이 나고 꽃이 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번뇌의 꽃을 뿌리채 뽑기 위해서는 직절근원, 나무 저기 밑둥부터 확 잘라서 이렇게 확 잘라버려야 그런 번뇌가 생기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적엽심지는 아불렁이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잎 따고 가지치는 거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잎 따고 가지치고 하는 거는 매일 뭐 조금씩 수행해가지고 60년 후에 뭐 돈오한다. 60년 후에 뭐 깨닫는다. 이런 거는 아무 소용이 없는 일이라는 거죠. 바로 한 번에 단칼에 밑둥부터 확 번뇌 밑둥을 잘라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그 수행을 할 때에 바위를 보고도 우리는 깨달아 뭔가 그 바위가 주는 어떤 메시지를 읽을 수도 있어야 되고, 낙엽이 떨어지면 낙엽을 보고도 자연의 메시지를 읽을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바위가 춤을 춘다든지 뭐 아니면 뭐 그 장성이 이 노래를 부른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우리는 생각을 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